안녕하세요. ModelGun House입니다. 아카데미가 루거 P08 권총을 탄피식으로 재발매한다고 하죠. 이미 몇몇 유튜브 영상들을 통해서 시제품 모습도 공개됐죠. 저는 이 개월 전에 올린 세계 최초 비비탄총 영상에서 역사적 비비탄총을 복각해서 재발매한 일본처럼 우리나라 아카데미도 전설의 루거 P08을 재발매하면 좋겠다고 했죠. <laughs> 물론 아카데미가 제 이야기를 듣고 다시 발매하는 거야 아니겠지만 어쨌든 생각이 일치했다는 게 뭐 기분 좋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대까지 발매된 아카데미의 전설적인 air cocking gun 루거 P08을 삼 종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어, 삼 년 전에 한번 리뷰했지만 이번 재발매를 계기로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보시라고 새롭게 촬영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에어소프트 건 역사의 초창기에 정말 크게 사랑을 받았던 물건, 자, 한번, 어, 살펴볼까요? 이거 두 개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가장 먼저 나온 초기형 루거 P08이고요. 이거는 이천 년에 나온 중기형으로 경찰 특공대 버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천일 년에 나온, 어, 후기형입니다. 어, 먼저 이 초기형 루거 P08들을 보죠. 박스를 보면 모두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에 만들어졌는데 위에 것은 아주 박스가 낡은 상태지만 아래 것은 어, 이십칠 년 전 물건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박스 상태가 깨끗하죠. 초기 모델부터 고정식 hop-up 시스템을 채택했고요. 어, 안에는 주의사항, 어, 그리고 설명서가 있습니다. 뭐 독일군의 루거 P08이라는 총 자체가 아주 멋지고 예쁜 명총이지만 아카데미의 루거 P08 정말 잘 뽑아냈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나 커다랗게 붙은 주의사항 스티커, 발매 당시 그대로의 모습을 보존하려고 떼지 않았는데 이게 좀 총의 멋진 모습을 가리기는 하네요. 근데 이십사 년 전에 우리나라 완구총의 수준을 생각하면 아카데미의 제품은 놀라운 물건이었을 거예요. 한 가지 예로 구십 년대 초까지 팔리고 있던 루거 커스텀이라는 비비탄 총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어, toggle link라든가, 어, selector 같은 거는 루거 P08을 닮았지만 그립과 <laughs> trigger guard를 보면 엠십육 소총처럼 만들었어요. 조잡한 형태죠. 이런 걸 가지고 놀던 사람들 눈에 이 아카데미의 루거 P08 정말 경이적인 리얼리티의 toy gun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 air cocking gun 총구에 칼라 파트가 왜 없냐고 궁금해하실 분이 있을 텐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는 칼라 파트를 무조건 총구에 붙여야 하는 시대가 아니었어요. 이 루거 P 공팔의 경우에 실총과 다른 이 회색의 그립 패널, 그리고 크롬색의 방아쇠, 분해 레버, selector 이런 것들이 실총과의 혼동을 막아주는 칼라 파트로 인정돼서 이 상태로 합법적 판매가 된 거죠. 이런 모양이 실총 혼동 우려는 없다고 보고 옛날에 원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대로 촬영했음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카데미 루거 P 공팔을 요즘에 리뷰한 분들이 모두 총구 칼파가 없는 그대로 촬영한 것도 역사 자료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려는 것이겠죠. 외형을 보면 이 초승달 모양의 루거 P 공팔 특유의 방아쇠, 그리고 selector 이런 것들 형태도 아주 세세하게 잘 재현했어요. 각인도 실물 각인을 전부 재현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몇 가지 세세하게 각인을 넣었어요. 리얼리티를 갖추려는 성의는 보였다고 할 수 있죠. 얼마 전에 나온 중국제 탄피 배출 루거 P 공팔이 toggle link의 위치가 실총보다 높아서 아쉬웠는데 아카데미 루거의 형태는 정확하네요. 아카데미 루거 P 공팔은 일본 도쿄 마루이의 루거 P 공팔을 카피한 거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냥 카피에만 그쳤으면 뭐 수준 낮은 짝퉁에 머물렀겠지만 아카데미는 몇 가지 부분을 일본 제품보다도 더 낮게 개량했어요. 그건 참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 총이 아카데미 에어소프트 건의 레전드가 된 거죠. 아카데미가 개량한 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 총열을 간단하게 원터치로 분리했다가 끼웠다 할 수 있게 했어요. 이렇게 이 레버를 내리고 총열을 잡고 잘 빼면 outer barrel과 inner barrel이 다 빠져나옵니다. 이너 배럴은 알루미늄이죠. 결합하려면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레버를 올리면 됩니다. 어, 상당히 견고하게 결합이 됩니다. 실총에서 이 레버는 총 전체의 분해를 시작할 때 조작하지만 아카데미는 이 레버를 이용해서 일본 제품에도 없는 총열 간단 분해 기능을 넣어서 내부 정비라든가 막힌 비비탄의 제거 등을 손쉽게 할 수 있게 한 거죠. 아카데미의 또 하나의 개량은 바로 탄창입니다. 원래 오리지널 마루이 루거 P 공팔은 탄창이 가느다란 실탄창이에요. 일명 뭐 젓가락 탄창이라고도 하죠. 근데 아카데미 루거 P 공팔은 이렇게 실물 탄창과 흡사한 풀 탄창을 채택했어요. 리얼리티에 관심 있는 팬들 요구에 부응한 거죠. 그야말로 아카데미는 일본 제품을 카피하면서도 일본제보다 훨씬 더 완성도가 높은 물건을 만든 거예요.
자, 두 번째로 나온 중기형을 볼까요? 어, 중기형의 박스에는 에스비에스 창사 십 주년 특별기획 경찰특공대라고 글자가 씌어 있는 게 눈에 띕니다. 이 드라마가 이천 년 칠월인가? 여름에 방영된 특공대 드라마인데 <laughs> 근데 서울경찰청 특공대가 루거 P08을 쓸 리가 만무하잖아요. 어, 제품 판촉을 위해서 그냥 아무렇게나 갖다 붙였다 하는 생각은 듭니다. 포장을 보면 경찰특공대 배지와 신분증으로 여러분도 경찰특공대가 되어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이 안을 보면 이렇게 어, 경찰특공대 배지하고 신분증이 있습니다. 중기형을 보면 역시 회색 그립의 검정 몸체고요. 그리고 너무나 큰 노란 스티커까지 초기형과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게 하나 있어요. 이 중기형 몸통 오른쪽에는 Made in the Philippines라는 각인이 추가됐어요. 국내 제작품인 초기형은 이 위치에 아무런 각인이 없는 것과는 다르죠? 아카데미가 루거 P08을 이천 년부터는 필리핀에서 제조한 거죠. 케이에스씨라는 각인도 추가됐고요. 이게 아마 한국유희총협회 각인이죠? 박스에 보면 제조원이 아카데미 완구 필리핀이라는 필리핀 법인이고요. 이걸 아카데미 과학이 수입해서 판매하는 수입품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으로 이거는 후기형 루거 P08입니다. 이천일 년 십이월 수입이라고 되어 있고요. 앞선 버전들과의 차이점은 너무 우악스럽게 붙어있던 주의사항이라는 노란 타원형 스티커 대신 검은 스티커로 바뀌어 붙어있는 점이죠. 어, 검정색 바디와 좀 더 조화되는 스티커로 개선된 것이죠. 자, 작동을 해보면 아카데미 루거는 실총의 작동성을 구현해서 이렇게 toggle link를 잡고 당기면 코킹되면서 탄피 배출구가 열려가지고 내부도 보이죠. 자, 놓으면 피스톤이 전진하면서 비비탄을 약실로 밀어넣습니다. 이 상태에서 방아쇠를 당기면 네, 탄이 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게 슬라이드 방식보다 약간 힘이 드는 편인데요. 설명서에 보면 필이 엄지손가락으로 그림의 위치를 눌러주면서 검지와 중지로 슬라이드를 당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잡고 이렇게 하라는 거죠. 좀 더 힘을 줄 수 있는 방식이죠. selector를 조작해 보면 어, 어휴, 근데 이거는 잘 작동하지 않네요. 자, 다른 버전을 조작해 보니까 아, 이건 되네요.
코킹한 뒤에 selector를 안전에 놓으면 방아쇠가 안 움직이고 격발이 안 되죠. 발사 위치에 놓으면 격발이 됩니다. 탄창은 멈추를 누르면 빠지고요. 비비탄 장전은 이른바 짤짤이 방식이라 그러죠. 탄 밀대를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이 구멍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발사 준비가 됐습니다. 조준 시야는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발사해 보겠습니다. 어우. <laughs> 예, hop-up이 걸려서인지 탄이 쫙쫙 뽑고요. 어, 잘 맞네요. 약간 멀리서 다시 한번 쏴보죠. 어우. 와, 삼 점 오 미터 거리에서 쐈는데 다 명중했어요. 네, 이 루거 P 공팔 air cocking gun 외관만 멋진 게 아니라 발사 성능도 좋습니다. 이렇게 전설의 아카데미 루거 P 공팔 air cocking gun 삼 종을 살펴봤는데요. 일본 제품을 카피하면서도 일본 것보다 오히려 완성도를 더 높이는 자랑스러운 자취를 남긴 역사적 에어소프트 건이었는데 지금은 이 오리지널은 구경하기도 힘든 물건이 됐죠. 최근엔 아카데미 루거 한 자루에 뭐 십사만 원인가 팔렸다는 기록도 있고 판매자가 삼십만 원을 불렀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재발매하는 아카데미 루거 P 공팔은 air cocking 권총이 아니라 탄피식으로 비비탄을 발사하는 구조이면서도 내부를 실총과 아주 흡사하게 만들어서 모델건에 가까운 제품인 걸로 알려졌는데요. 아카데미 루거 P 공팔의 전설을 잇는 명작이 될지 궁금합니다. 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